Feel like falling deeper. Colder nights 난 너무 싫어. 기다리기에는 너무 길어. 졌던 내 사랑이 식어 기대만 하는 것도 난 힘들어. No, I can't, just can't. 가져 내 맘을 놔줘 내 가슴을 다 바쳐 사랑하기엔.
네. 가입시다. 안녕하세요.
노 디카페인?
어. 되나?
그 시즌 브런치 두 개 주시는데 혹시 하나는 아메리카노 디카페인으로 바꿔주실 수 있어요?
브런치 먹으러 왔어요. 저희가 애정하는 곳. 미쳤고요. 짠! 햄버거 만들었어.
이거를 많이 즐겨. 어?
어?
지금을 즐겨.
왜?
아기가 태어나는 순간 아침에 이걸 못해.
아, 진짜 맞네. 그렇게 생각하니까 너무 소중하잖아.
대신에 유모차 끌고는 올 수 있겠지.
근데 그 정도 나오려면 한참 걸리잖아. 애기 신생아 때 못 나오니까.
아,
가 햇빛 태양을 가려.
여보 출발! 그게 안 보이거나 그게 생겼다가 이제 점점 애기 크면서 작아져야 된대. 근데 또 그게 너무 큰 채로 남아있고 이러면은 예후가 좋지 않은 거라 하더라. 애기가 태어나기까지의 그 각 시기별로 정확하게 발달되어야 하는 그게 다 정해져 있었어. 우리는 그걸 다 뚫고 태어난 애들이야. <laughs> 태어난 애들. <laughs> 마음을 진정시키고 진료실에 들어가야 합니다.
올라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오늘은 아기집 보러 온 날입니다. 아기집 보러 왔는데 오늘 눈 상태가 안 좋아서 안경 쓰고 왔고요. 이렇게 입고 왔어요.
5층입니다.
그리고 오늘이 대망의 <clears throat> 아기집을 보고 온 날이었습니다. 아기집을 보고 왔는데 <laughs> 아기집을 보러 아침에 남편이랑 같이 병원을 갔었잖아요. 그래서 초음파실에는 일단 저만 들어갈 수 있으니까 저 혼자 들어가서 딱 대기를 하는데, 와, 초음파 보려고 대기할 때 이렇게 떨려본 적이 처음인 거예요. 이제 교수님 오실 때까지 이렇게 대기하고 있는데 그 짧은 순간에 정말 많은 생각들이 스쳐 지나갔는데, 초음파 넣었는데 애기집 안 보이거나 선생님 막 찾기 힘들 정도로 작거나 막 이러면 어떡하지? 막 이러면서 진짜 너무너무 고민했거든요. 너무너무 걱정하고. 근데 다행히 뭔가 이렇게 검정색 집 같은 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뭔가 저게 아기집 같은데 선생님께서는 아기집이라고 따로 말씀은 없으시고 계속 초음파만 이렇게 보시는 거죠. 그래서 아기집인가? 아닌가? 막 이러면서 보고 있었는데 다행히 그게 아기집이었고,
빅스비를 사용하려면 인터넷 연결이 필요해요.
다행히 아기집이 잘 보였고, 난황은 막 열심히 찾아보시는데 안 보이는 건지 아니면 근종에 가려서 잘 찾기가 힘든 건지 일단 오늘은 난황은 보지 못하고 왔어요. 그래서 초음파 사진도 안에서 초음파 보고 이제 옷 갈아입고 나가려고 하면은 간호사 선생님께서 이거 초음파 사진 가져가라고 주시거든요. 그거 가지고 왔는데 제가 이렇게 초음파 사진 이렇게 들여다봐도 난황이 잘 안 보이는 거죠. 원래 이렇게 막 하얗게 딱 보이더라고요. 근데 다른 분들 거는. 근데 제 거에서는 잘 보이진 않았고 그냥 교수님께서 다음 주에 난황은 안 보이는데 다음 주에 애기 보이면 되는 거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이러면서 일단 임신은 되었습니다 이러면서 너무 다행이다 막 이러시는 거예요. 그 진심이 약간 느껴져서 진짜 저도 너무 다행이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었고 초음파실 나와서 이제 진료실 갔는데 다음 주에 아기 보러 일주일 뒤에 다시 오라고 하셨고 임신 확인서 발급해 주셨어요. 정말 오늘 역사적인 날입니다. 임신 확인서라는 거를 받게 되니까 내가 임산부가 되었다는 게 실감이 조금 났어요. 조금. 그냥 그 확인서상으로 아기집이 한 개가 보이니까
빅스비를 사용하려면 인터넷 연결이 필요해요.
일단 초음파상으로 아기집이 한 개가 보이니까 단태아로 표시가 돼 있었고, 그다음에 출산 예정일 내년 4월 15일 이렇게 딱 찍혀 있는 거예요. 그걸 보니까 막 너무 기분이 이상한 거죠. 내년 봄에는 내가 아기가 태어나겠구나 막 이런 생각 들면서 되게 설레고 기분 좋고 그런 하루였습니다. 근데 막 너무 들뜨지 않으려고 또 누르고 누르고 막 이러고 있는데 그래도 너무 기분 좋은 하루였습니다. 그래서 임신 확인서까지 받아오는 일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5주 3일차 되는 날이었어요.
<laughs> 상태가 너무 안 좋아. 지금 내일이면 6주가 되는 날입니다. 6주. 근데 6주 앞두고 속이 너무 느글거리기 시작해서 영상으로 기록을 해두려고 켰습니다. 일단 저의 증상은 느글거려서 매운 음식을 자꾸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어제는 신라면을 먹었고 오늘은 훠궈를 먹고 왔는데 이게 그 느글거림이 먹고 나서 해소가 되진 않고 뭐라 해야 되지? 먹고 나면 체한 것처럼 속이 답답해져요. 느글거림은 먹는 동안 잠깐 사라졌다가 체기가 생기는데 그래서 따뜻한 차 계속 마셔주고 있어요. 그래서 계속 누워만 있어요. 누워서 이렇게 핸드폰만 하고 있어요. 그래도 뭔가 풀리지 않는다. 괴롭다. 이 시간에 만두를 먹는다는 것은. 만두 완성.
벌써 완성됐어?
응.
지금 상황이 이렇게 됐어.
어떡해.
그 이제 자기가 가족을 많이 못 지켰던 마음 때문에 이 여기 있는 여자랑 자기 딸한테 되게 잘하려고 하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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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여자한테는 왜?
이 여자랑 그리고 맥주 한 잔 먹으면서 되게 다른 감정을 느꼈잖아.
응.
그리고 두 번 같이 좀 같이 난 너가 좋다라고 고백을 하고, 근데 이 여자가 당신은 그냥 손님이다라고 해서 되게 매몰차게 대하거든.
음.
그 딸한테 다시 미안하다 사과하는데 딸이 울면서 제발 좀.
우회전 taking a right to join a lane. 눈치 보면서 들어가 할 때 찾아. 나머진 바빠 계속 레인 바꾸는 사람들, yeah. 시간만 지나가 자신감 가지고 해와 그냥 천천히 들어가야 해. 어쩔 때에는 무작정 들이밀기만 하지만 그런 거랑 차이가 있어 baby oh. 풍선을 타고 난 날아올라 yeah, oh. 풍선을 타고 난 날아올라 yeah, oh. 풍선을 타고 난 날아올라 yeah, oh. 풍선을 타고 난 날아올라. 하고 싶었던 취미 다 골라 어디든 갈 거야 수밤바다. 그저 그랬던 풍경들이 이제 보니까 아름다운 느린 걸음걸이. 음식은 그냥 주전부리 yeah. 여유 있으면 더 충분히 행복해 미소가 지어져 yeah. 오늘은 한 편의 동화를 썼음 해. 풍선을 타고 난 날아올라 yeah, oh. 풍선을 타고 난 날아올라 yeah, oh.